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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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서 뭐 하는 거야? 떨어질 것 같은데? 동민이 밑으로 쳐, 쳐져서 떨어질 것 같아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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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잉? 잘 앉아야지. 떨어질 것 같아, 동인아. 그렇지, 잘 앉아봐. 동민아, 아이고, 어머머, 어머머, 어머머. 어머머, 어머머, 어머머. 오잉? 어. 왜, 왜 힘들었어? 다시 올라가서 앉아봐. 어, 이거 졸리구나. 동민이 졸리구나. 응? 응. 동인이 뭐 주워 먹니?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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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동민아, 졸려워? 졸려워? 아, 졸리구나. 우리 침대 가서 잘까? 동민이 침대 가서 잘까? 잘까, 동인이도? 어. 그래, 우리 그럼 침대 가서 자자. 침대 가서 잘까? 코 잘까? 그래. 코 자자. 가자. 일어나. 침대 가서 코 자자.